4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171쪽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글 쓰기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네, 먼저 1번입니다. 편지를 읽고 글쓴이의 의견을 말해봅시다 그랬는데요. 우리가 이 효은이가 쓴 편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효은이가 댐 건설기관 담당자에게 쓴 편지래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댐 건설기관 담당자님께 안녕하세요. 저는 산 깊고 물 맑은 상수리에 사는 김효은입니다. 우리 마을은 앞으로 만강이 흐르고 뒤로는 우뚝 솟은 산봉우리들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답습니다. 숲에는 천연기념물인 황조롱이, 까막딱따구리 같은 새들과 하늘다람쥐가 삽니다. 그리고 만강에는 쉬리나 배가사리, 금강모치 같은 우리나라의 토종 물고기가 많이 삽니다. 그런데 어제 만강에 댐을 건설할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담당자들께서 우리 마을을 방문하셨습니다. 담당자들께서는 작년에 비가 많이 와서 만강 하류에 있는 도시에 물난리가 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홍수를 막으려면 우리 마을에 댐을 건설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댐을 건설하는 것에 반대합니다. 우리 상수리에 댐을 건설하면 숲에 사는 동물들이 살 곳을 잃고 우리는 만강의 물고기들을 다시는 볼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을 어른들께서는 평생 살아온 고향을 떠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을에 댐을 건설하기로 한 계획을 취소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2000몇 년 10월 며칠 김효은 올림. 네, 그러면은요, 우리 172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2번입니다. 댐 건설기관 담당자가 효은이에게 쓴 편지를 읽고 글쓴이의 의견을 말해보세요. 네, 이번에는요, 건설기관 담당자가 효은이에게 답장을 썼네요. 그러면 이 편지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김효은 학생에게 안녕하세요. 김효은 학생의 편지를 잘 읽었습니다. 아름다운 상수리가 댐 건설로 겪게 될 어려움을 잘 압니다. 하지만 상수리 주변에 사는 주민들이 홍수로 겪는 정신적, 물질적 피해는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만강에 댐을 건설하면 여름철에 폭우로 생기는 문제를 막을 수 있습니다. 비가 내리는 대로 내버려 두면 강 하류에서는 강물이 넘쳐서 논밭이 빗물에 잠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집과 길이 부서지고 심지어 사람이 목숨까지 잃을 만큼 위험합니다. 하지만 댐을 건설하면 홍수로 인한 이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상수리에 댐을 건설해야 합니다. 우리는 상수리 마을 주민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주민들이 이사하는 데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댐 건설에는 상수리 마을 주민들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김효은 학생도 이러한 점을 잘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2000몇 년 10월 며칠 댐 건설기관 담당자 드림.
네, 이런 편지였습니다. 그러면은요, 우리가 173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2번입니다. 글쓴이가 댐 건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두 의견을 비교해 봅시다. 그랬거든요. 네, 여기 같이 한번 볼게요. 먼저 효은이의 의견입니다. 효은이의 의견 여러분들 한번 글에서 찾아볼래요? 그리고요, 댐 건설기관 담당자의 의견. 이것도 한번 찾아본 다음에 여기에다가 한번 적어보세요. 네, 먼저 효은이의 편지를 같이 한번 볼게요. 댐 건설기관 담당자님께 이렇게 편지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은요, 효은이가 왜 이런 편지를 쓰게 됐는지, 문제 상황은 무엇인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수리는 어떤 곳인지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쵸? 여기 보면은 어제 만강에 댐을 건설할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담당자들이 방문을 하셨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효은이의 의견은 아직까지 드러나지 않은 상황인데요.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요, 효은이의 의견이 드러납니다. 뭐라고 하나요? 네. 하지만 저는 댐을 건설하는 것에 반대합니다. 이것이 효은이의 의견이죠. 그리고 그 까닭들이 뒤에 나옵니다. 우리 상수리에 댐을 건설하면 숲에 사는 동물들이 살 곳을 잃습니다. 요거, 그쵸? 요것이요, 까닭이에요. 여기에다가 한번 1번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게 첫 번째 그 까닭이고요. 두 번째 까닭. 우리는 만강의 물고기들을 다시는 볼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번. 마을 어른들께서 평생 살아온 고향을 떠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것들, 이러한 까닭 때문에 효은이는 댐 건설을 반대합니다. 이번에는 댐 건설기관 담당자가 쓴 편지도 한번 볼게요. 처음에는요, 왜 이렇게 편지를 쓰는지 이렇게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김효은 학생이 편지를 잘 읽었고 아름다운 상수리가 댐 건설로 겪게 될 어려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주민들이 홍수로 겪는 정신적, 물질적 피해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댐 건설을 꼭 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 한번 볼게요. 상수리에 댐을 건설해야 합니다. 요거는요, 누구의 의견일까요? 네, 댐 건설 기관 담당자의 의견이겠죠?
그리고 왜 댐을 건설해야 하는지 그 까닭을 밝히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네, 첫 번째로 댐을 건설하면 여름철에 폭우로 생기는 문제를 막을 수 있다는 것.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댐을 건설하면 홍수로 인한 이런 피해도 막을 수 있다는 것. 이런 까닭을 들어서 댐을 건설해야 한다고 하고 계시네요. 그러면 이 내용도 한번 적어볼게요. 네, 아까 우리가 이야기 나눴던 걸 바탕으로 이렇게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효은이의 의견, 상수리의 댐을 건설하는 것을 반대한다. 그리고 댐 건설기관 담당자의 의견은 상수리의 댐을 건설해야 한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각각의 까닭도 한번 볼게요. 먼저 효은이는요, 숲에 사는 동물들이 살 곳을 잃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만강의 물고기들을 다시는 볼 수 없기 때문이다. 그쵸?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리고 또 마을 어른들께서 평생 살아온 고향을 떠나셔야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또 그 까닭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댐 건설기관 담당자는 어떻게 그 까닭을 들었나요? 폭우로 생기는 문제를 막을 수 있다. 댐을 건설하면, 그쵸? 그리고 홍수로 인한 피해를 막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댐을 건설해야 한다. 이렇게 편지를 썼죠. 네, 그래요. 여러분들도 한번 정리를 해보길 바라고요. 그 다음으로 3번입니다. 댐 건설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그랬거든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여기에다가 한번 적어보세요. 나는 댐 건설에 찬성합니다. 혹은 반대합니다. 이렇게 의견을 적고요. 그 까닭을 이렇게 여기에다가 왜냐하면 이러이러이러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적어보는 겁니다. 우리 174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4번입니다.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쓰는 방법을 생각하며 희운이와 댐건설 기관 담당자가 쓴 편지의 내용을 알맞게 선으로 이어봅시다. 그랬어요. 네, 그러면 같이 한번 볼게요. 먼저 희운이가 쓴 편지의 내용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으로 댐 건설기관 담당자가 쓴 편지는 여기. 그 다음에 이거는요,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쓰는 방법입니다. 네, 각각의 편지들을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보는 건데요. 먼저 문제 상황으로 한번 나누어 보고, 그 다음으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한 부분으로 나누어 보고요. 그 다음 의견을 뒷받침하는 까닭을 쓴 부분, 이렇게 한번 나누어 보는 거죠. 네, 여러분들은요, 그 편지의 내용을 읽고 이 내용이 여기에 해당하는지, 여기에 해당하는지, 혹은 여기에 해당하는지 한번 선으로 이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활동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먼저 한번 해보고 같이 볼게요.
네, 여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효은이가 쓴 편지부터 같이 볼게요. 담당자들께서는 작년에 비가 많이 와서 만강 하류에 있는 도시에 물난리가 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 부분. 요거는요, 효은이가요, 효은이의 의견을 제시한 부분일까요? 아니면 문제 상황을 적은 부분일까요? 아니면 그 까닭을 제시한 부분일까요? 네, 문제 상황을 제시한 부분입니다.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저는 그 의견에 반대합니다. 한마디로 댐을 건설하는 것에 반대합니다. 그쵸? 이것이 효은이의 의견이죠. 그 다음으로 이런 까닭들을 제시했어요. 댐을 건설하면 숲에 사는 동물들이 살 곳을 잃는다. 망강의 물고기를 다시는 볼 수 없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것은 의견을 뒷받침하는 까닭이죠. 이렇게 선으로 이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여기도 볼게요. 상수리에 댐을 건설해야 합니다. 요거는요, 의견이죠? 그쵸? 자신의 의견을 제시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이으면 되겠죠. 그리고 상수리 주변에 사는 주민들이 홍수로 겪는 정신적, 물질적 피해가 해마다 늘어나고 있다. 요거는요, 이러한 문제 상황이 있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으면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이 부분은요, 만강의 댐을 건설하면 여름철에 폭우로 생기는 문제를 막을 수 있다. 이 내용은요, 댐을 건설해야 하는 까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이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요, 이렇게 이 내용이 어떤 것에 해당하는지, 문제 상황에 해당하는지, 아니면 의견에 해당하는지, 아니면 그 까닭에 해당하는지, 이런 것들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네, 여기 볼게요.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쓸 때는 읽는 사람이 들어줄 수 있는 의견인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네, 그래요, 여러분들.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쓸 때는요, 누구도 고려해야 한다고요? 네, 읽는 사람도 고려해야 되겠죠. 그쵸? 읽는 사람이 들어줄 수 있는 의견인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본 다음에 써야 되겠죠. 네, 그래요. 그러면은요, 우리 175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175쪽입니다. 4번을 바탕으로 하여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쓰기 위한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네, 이제 우리가 우리의 글을 직접 써볼 차례인데요. 그러기 위해 어떠한 내용을 쓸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1번입니다. 주변에서 의견을 제시할 필요가 있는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그랬거든요. 네, 여러분들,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상황, 그런 것들 한번 찾아보자. 그런 얘기죠.
먼저 가번 볼게요. 어떤 상황인가요? 여기가 지금 화단인데 쓰레기가 마구 널려 있죠. 네, 이렇게 화단에 쓰레기가 마구 버려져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의견을 제시할 수가 있을까요? 네, 화단에 쓰레기를 마구 버리지 맙시다. 이런 식으로 의견을 제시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그림도 볼게요. 나번. 지금 친구가요, 인터넷에 있는 내용을 보고 숙제를 하고 있는 것 같죠? 예. 이런 상황입니다. 숙제를 할 때 인터넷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베낀다. 네, 여러분들 이런 친구들 가끔씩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의견을 제시하면 좋을까요? 네, 숙제를 할 때 인터넷에 있는 내용을 베끼지 말자. 혹은 숙제는 내가 내 힘으로 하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의견을 제시할 수가 있겠고요. 또 다번 그림도 볼게요. 친구가 길을 건너는데 휴대폰을 보면서 건너고 있죠. 그러면 많이 위험합니다. 이럴 때 이렇게 친구가 휴대폰을 보며 위험하게 길을 건널 때 어떤 의견을 제시하면 좋을까요? 길을 건널 때 휴대폰을 보지 말자. 이런 식으로 의견을 제시할 수가 있겠죠. 네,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들 여기에다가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1의 라에는 어떤 상황이 들어갈 수 있을지 친구들과 이야기해보세요 그랬거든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요, 여기에다가 어떤 문제가 되는 상황이 있을지 한번 적어볼게요. 네, 그럼 여기에다가 한번 적어보고 다시 만나볼게요. 네, 여러분들 2번 해봤나요? 같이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세 가지 한번 적어보았는데요. 복도에서 위험하게 뛰는 학생들이 많다. 이런 문제 상황 꼭 있죠. 그리고 친구에게 언어폭력을 하여 상처를 주는 학생이 많다. 이런 것도 한번 적어봤고요. 그 다음으로 줄임말을 너무 자주 사용한다. 이런 것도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각자 내가 정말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 여기에다가 한번 적어보길 바라고요. 그 다음으로 176쪽입니다. 1번과 2번에서 한 가지 상황을 정하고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쓰기 위해 생각을 정리해보세요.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정한 문제 상황을요, 여기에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어떤 문제가 있나요? 여기에다가 한번 적어보고요. 그 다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떤 의견을 제시해야 할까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제시해봅니다. 그 다음으로 그렇게 생각한 까닭도 여기에다가 제시하는데요. 여러분들 까닭은요, 한 두세 가지 정도, 그쵸? 제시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의견을 제시하는 글은 문제 상황이 잘 드러나게 쓰는 것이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문제 상황 잘 드러나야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자신의 의견과 그렇게 생각하는 까닭을 써야 해요. 그러니까 의견이 당연히 잘 드러나야 되고 그 까닭도 잘 드러나야 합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요, 다시 한번 문제 상황 여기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의견은 여기에, 그 다음에 그렇게 생각한 까닭은 두세 가지로 여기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176쪽 해봤나요? 그러면 선생님이랑도 같이 한번 볼게요. 선생님은요, 복도에서 친구들이 위험하게 뛰는 문제, 요거 가지고 한번 작성을 해봤어요. 어떤 문제가 있나요? 복도에서 위험하게 뛰는 학생이 많습니다. 이렇게 한번 적어봤고요. 그 다음으로 이 문제에 대한 나의 의견. 학생들이 복도에서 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적어봤고요. 그 까닭으로 세 가지를 한번 적어봤는데요. 복도에서 뛰다가 넘어지거나 미끄러져 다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 다른 사람과 부딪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쵸? 나만 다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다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복도에서 뛰지 않으면 조용하고 안전한 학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복도에서 뛰면 시끄럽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복도에서 뛰지 않으면 조용하고 안전한 학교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세 가지 적어보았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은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문제 상황, 그 다음에 그 상황에 대한 의견, 그 다음에 그 까닭 이렇게 한번 적어봤길 바라고요. 그러면은요, 우리 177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5번에서 적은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써봅시다 그랬거든요. 네, 우리가 아까 적어본 그 내용을 바탕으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써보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봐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글을 쓸 때 내가 어느 정도로 써야 될까, 어느 정도 양을 써야 될까, 어느 정도 수준으로 써야 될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면 여기 앞에 있는 이 글을 잠깐 참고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글을 쓸 때 이런 글들 있죠. 이렇게 예시로 나온 글들을 참고해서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조금 길어 보여요 하는 친구들은요, 이거보단 짧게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글을 적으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177쪽 지금 한번 해보길 바라고요. 요거 우리 같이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글을 읽는 상대가 기분 상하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이해할 수 있도록 예의를 지켜 글을 써야 해요. 그리고 문장에서 누가 무엇이와 무엇이다, 어찌하다, 어떠하다의 구분이 잘 드러나게 글을 써야 해요. 네, 여러분들 우리가 글을 쓸 때요, 예의를 지켜 글을 쓰자. 그리고 누가 무엇이, 그 다음에 무엇이다, 어찌하다, 어떠하다 이런 것들 구분이 잘 되도록 정확한 문장으로 쓰자. 우리가 이런 것들 주의를 하면서 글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글 한번 써볼게요. 네, 여러분 177쪽에 의견을 제시하는 글 다들 잘 써봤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쓴 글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요즘 복도에서 위험하게 뛰어다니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며칠 전에는 복도에서 친구들끼리 부딪혀서 넘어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복도에서 뛰어다니다 보면 넘어지거나 미끄러져 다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부딪혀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뛰어다니는 몇몇 학생들 때문에 안전하게 걸어다니던 학생들까지도 다칠 수 있는 것이죠. 복도에서 뛰지 않으면 조용하고 안전한 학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복도에서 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친구들의 안전을 위해 복도에서 뛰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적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요, 이 글을 한번 같이 분석해 볼게요. 먼저 이 글쓴이의 의견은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글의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복도에서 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글쓴이의 의견입니다. 그쵸. 그 다음으로 문제 상황 어디에 있을까요? 네, 문제 상황은요, 앞부분에 있습니다. 바로 요거, 이 부분이요, 문제 상황이에요. 요즘에 복도에서 뛰어다니는 학생들이 너무 많다. 이게 문제 상황이죠. 그 다음에 글쓴이의 의견을 뒷받침하는 까닭. 그게 바로 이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요거. 네. 그래요. 그러면은요, 여러분들도요, 여러분들이 쓴 글에 이렇게 문제 상황과 그 다음에 의견을 뒷받침하는 까닭, 그 다음에 의견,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요, 우리 178쪽으로 넘어가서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네, 아까 여러분들이 쓴 글을요, 다시 읽고요, 고쳐 써봅시다. 네, 우리가 7번 이 단계를 통해 고쳐 써보기 한번 해볼게요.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쓰면서 문제 상황을 제시했나요? 네, 문제 상황을 잘 제시했다면 예로 가고요. 아니라면 아니요로 갑니다. 그리고 문제 상황이 잘 드러나게 고쳐 써봅니다.
그리고 고쳐 썼다면 다시 이쪽으로 오면 되겠죠. 자신의 의견을 분명하게 제시했나요? 네, 의견이 분명하게 제시가 되어 있다. 그러면 예로 가고요. 아니면 아니요로 갑니다. 자신의 의견이 분명하게 드러나도록 고쳐 써보세요. 네. 그 다음으로 이제 고쳐 썼다. 그러면 다시 여기로 오죠. 의견에 알맞은 까닭을 제시했나요? 그 까닭을 잘 제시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의견을 제시한 뒤에 까닭이 알맞게 드러나도록 고쳐 써보세요. 네, 이 단계까지도 나는 잘 됐다. 그러면은요, 이쪽으로 갑니다. 읽는 사람을 생각하며 예의 바르게 글을 썼나요? 네, 여러분들 읽는 사람도 잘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읽는 사람이 들어줄 수 있는 의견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읽는 사람이 윗사람이나 여러 사람인 경우 높임말을 잘 사용했는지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네, 그것까지도 나는 통과가 됐다 하면은 누가 무엇이, 무엇이다, 어찌하다, 어떠하다의 연결이 자연스러운 문장을 썼나요? 네, 우리가 배웠던 문장의 짜임이 자연스러운지 그걸 한번 보란 얘기죠. 문장의 짜임이 자연스러우면 어떤 점이 좋은지 생각하며 어색한 문장을 고쳐 써보세요. 그랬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고쳐 써보고요. 마지막으로 요거 쓴 글을 소리내어 읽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더 고쳐 써보세요. 그랬어요. 네, 여러분들 있잖아요. 여기 한번 별표해 볼래요? 여러분들 내가 쓴 글이 혹시 어색하지는 않은지 이걸 살펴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소리내어 읽는 겁니다. 내가 그냥 눈으로만 읽다 보면은 이게 어색한 문장인지 아닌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그런데 소리내어 계속 읽다 보면은요, 아, 이 부분이 어색하구나, 이게 바로 드러나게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바로 쉽게 파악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쓴 글을요, 한번 소리내서 읽는 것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 꼭 해보길 바랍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은요, 여기까지 해가지고요, 글도 쓰고 그 다음에 고쳐 쓰기도 해보고 다 맞춰봤는데요. 그럼 이번 시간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179쪽입니다. 의견을 제시하는 글을 쓰고 친구들과 의견 나누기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정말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